헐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채니아빠입니다. 자, 오늘 여기 강원도 철원으로 통발을 들어왔는데, 여기가 이제 일제강점기 시절에 여기 댐으로 사용되던 곳 아시죠? 제 영상에 자주 나왔던 곳인데, 예, 없어졌습니다. 일제 그 댐이 없어졌어요. <laughs> 와, 댐이 아예 없어져 버렸네. 지금 보시면은 다 발파 작업을 해가지고 댐 자체가 사라졌습니다. 아이, 딴 데로 가야겠네. 자, 여러분, 제가 저기 철원 거기 어디야? 일제강점기 시절 거기 상수도용 댐 거기 가봤는데 완전히 폭파돼서 사라졌습니다. 댐 자체가. 거기가 이제 물놀이하기 좋고 여름철에 많은 분들이 이제 놀러 오시는 곳이었는데, 아예 사라졌어요. 댐이 없어졌어. 저기에 그 댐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폭파해가지고 아예 사라지게 되었습니다. 아유, 매우 너무 좋은 포인트가 사라져버려서 아쉽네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여기도 이제 철원이고요. 철원 쪽인데, 철원 쪽에 한번 통발을 놓도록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도 좋은 포인트예요. 여기서 만들어서 가야겠다. 여기도 이제 뭐 이것저것 나오겠지? 거기다 놓고 싶었는데 아예 사라져 버려가지고 아쉽네. 자, 통발을 넣을 때는 또 스타킹이 필요하지. 이거 한번 신었다가 벗어줘.
아,
<laughs> 신었다가 벗어야 잘 잡힌대.
발등에 신었어, 벗어.
아, 네. 또 오늘도 지렁이로. 와, 지렁이 아주 실한데. 자, 지렁이를 양껏 넣어주고 보시고. 자, 오늘 잡히는 거는 먹을 거예요. 잡힐지 안 잡힐지 모르겠지만 먹을 겁니다. 자, 지렁이는 한번 으깨줘야 돼요. 받아주고, 하나 넣어주고. Come on baby.
뭐야?
딱 저기다 놓자. 여기다 놓을까?
응. 꺼내서 어떻게 잘
그럼.
자, 통발 여기다 하나 넣고, 하나는 또 죽이는 포인트가 있습니다. 딴 데다 하나 더 넣을 거예요. 아, 미끼. 자, 여러분 다음 포인트인데요. 여기는 강원도하고 연천하고 철원 경계예요. 자, 다리 건너면은 연천이고, 지금 우리가 있는 데는 저기 철원입니다. 철원. 여기 좋다. 여기 위에서 던지면 되겠다. 그지?
응.
아우, 날파리.
<laughs>
후!
근데 날파리가 카메라는 왜 이렇게 꼬이는 거야?
오, 날파리, 씨. 자, 여기도 지렁이 넣어주고, 묶어주고. 아, 맞다. 이거 저거, 그 있잖아. 육수망.
어, 어.
육수망 뭔지 알지? 그걸로 하려는데. 그거 하나 사야겠다. 그리고 또 구독자님이 알려주셨지. 그걸로 하면은, 이거 스타킹 매번 필요 없다고. 자, 이것도 놔줄게요. 자, 여기 물 떨어지는데 아주 좋죠, 여기. 여기다 던져놓을게요, 여기다. 뿅! 오케이. 딱 좋아.
썩는 거 벌써?
아니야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포기도 하나 놔보고 가야지. 이거 남은 찌꺼기도 아깝잖아.
응.
찌꺼기에도 뭐 잡힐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 찌꺼기도 넣어서, 여기도 지렁이가 몇 마리 들어있을 거예요. 묶어버려, 열어버려, 넣고 쓰레기 치우고. 아씨, 또 내려가.
돌을 넣어.
자, 요 통발 내일 아침 일찍 와서 걷어볼게요. 요즘에 또 휴가철이라서 사람들이 많이 왕래하기 때문에 새벽에 일찍 걷어야지 저 손을 안 타거든요. 그럼 내일로 이동. 뿅.
짜잔! 다음 날입니다, 여러분. 세수도 안 하고 왔어요. 이른 아침부터 얼굴이 많이 부었죠?
아, 뭐 똑같아.
네. 똑같아? 뭐가 잡혔을라나? 다행히 통발은 그대로 있어요. 보시면은 통발은 그대로 있습니다. 내려갑시다. 다리가 안다. 다리가 안다. 자, 어포기 먼저 걷어볼게요. 섹시해? 오, 차가워. 어이, 차가워. 와.
잡혔어? 뭐야, 없는데?
겨드랑이 차가워.
아,
어포기는 뭐 안 잡힐 줄 알았어요, 사실. 한 마리 잡히긴 잡혔다.
왜?
다슬기.
에?
얘는 왜 들어가 있지? 자, 다슬기가 한 마리 들어갔네요. 요거 고체 다슬기인가? 주름 다슬기인가 그거 같아요. 주름이 있죠? 주름 다슬기인가? 다슬기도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. 한 7, 8가지 되더라고요. 요거는 이제 주름 다슬기 같습니다. 가버려? 이거는 뭐 찌꺼기로 한 거기 때문에 안 잡힐 줄 알았어요. 통발 걷으러 가봅시다. 하나도 안 들었어. <laughs> 와, 이렇게 깨끗할 수가. 철원에 고기 없나봐. 철원에 고기 없어. 연천에다 놨어야 되는데. 이거 뭐야, 이거 대실망인데? 어떻게 버들치 한 마리 안 들어가 있지?
그러니까 이동.
이동! 아니 여러분, 이게 말이 되나요? 어떻게 버들치 피레미 한 마리도 안 들어가 있지? 이거 뭔가 문제가 있습니다. 이게 연천에다 놨어야 되는데 <laughs> 괜히 원정 왔다고 이게 물고기들이 이제 차별하는 거예요, 저를. 야, 이 새끼들. 텃세가 이렇게 심각합니다. 아직 하나 남았으니까 거기 가봅시다고요.
가봅시다고요?
가봅시다고요? 가보자고요. <laughs> 당황해가지고 지금, 예, 말이 헛나오네. 자, 그럼 바로 이동해 볼게요. 자, 두 번째 포인트 왔습니다. 아, 여기도 없으면 진짜 저기 텃세 있는 거다. 그지?
응.
철원 물고기 텃세 있는 거예요. 아우, 잘 탔네. 빨리 와.
옷 찍어 있을 땐 되는데.
오, 야, 이거 빨리 와. 우와! 자, 여러분, 철원 물고기들 텃세 없네요. <laughs> 보여? 보여?
어.
여러분 보여요?
우와, 어머.
야, 미쳤어, 미쳤어.
대박.
<laughs> 우와!
뭐야?
<laughs> 다 미육이야, 미육이.
진짜 전부 다?
다 미육이, 다 미육이.
진짜.
우와.
색깔에서 안 잡히나 봐.
안 잡히지? 통 가져와야겠다, 통. 고기통.
우리 그냥 글로 가는 게 낫지 않아?
어? 그래? 어, 그래?
뭐지?
우와. 우와, 씨. 제가 20마리 이상 잡혔어요, 20마리 이상.
난리 났어.
와. 어?
대박이지?
진짜 초대박 났는데? 야, 이렇게 많이 잡힐 줄 몰랐는데. 야, 씨. 와. <laughs> 야, 사이즈 봐, 사이즈 봐.
10마리, 10마리 정도 되나?
10마리 넘지? 20마리 될걸, 거의? 보여드릴게요. 와, 20마리 넘어. 이봐, 이봐. 와. 와. <laughs> 야, 사이즈도 다 좋아.
우리 저번 이렇게 잡은 적이 있었지?
아, 이렇게 많이 잡힌 적 없어. 야, 얘 봐, 야, 사이즈. 오, 야, 심지어 사이즈도, 오, 야, 점프 뛰는 거 봐.
이렇게.
사이즈도 거의 다 괜찮아요. 사이즈도 좋아. 작은, 뭐야, 뭐야. 엑스맨이 있었네?
뭐?
야, 미꾸라지 한 마리가, 흙탕물을 만든다더니, 어디 갔어, 미꾸라지? 야, 미꾸라지.
우와, 엄청 커.
새꼬 미꾸리. 야,
그냥 안 놔줘?
얘 놔줘야지. 갈아놔.
미육이는?
미육이?
응.
미육이는 먹어야지.
아, 먹을 거야, 오늘?
그럼 먹을까 말까?
여기 거는 먹을 수 있다고?
철어는 괜찮아요. 이게 경기도 보호종이라서 철어는 강원도잖아요. 강원도에서는 예, 요것도 먹을 수 있습니다. 작은 놈들 일단 살려줄게요. 작은 놈도 있네. 와, 씨. 이런 조그만 놈들은 여기다가 딱 붙는다. 이게 뭐야? 플러스.
어머, 딱 숨었어.
너도 가?
걔는 갔어. 걔는 촬영이 들어갔어.
너도 가?
촬영이 들어.
야, 큰 놈들이 많아가지고.
저 같은 돌로 갔어.
응.
우와.
아유, 얘 엄청 떴어.
어디?
<laughs> 오, 야야, 점프 뛰는 거 봐. 야, 이렇게 많이 잡힌다고?
다 놔주는 거야?
아, 작은 놈들만 냅두고, 놔두고. 응. 작잖아, 얘는, 그지?
큰 건 얼마네? 큰 거랑 작은 거랑 비교.
큰 거?
다 그만한 것 같아.
얘가 제일 크다. 이거. 와. 오! 오, 야, 이거 봐라. 제일 큰 놈이 나가면 안 되지. 자, 요 정도 작은 놈들 다 살려주고도 한 10마리 정도 남았어요. 사이즈 요 정도면 다 괜찮아요. 오, 좋았어. 야. <laughs> 여기 다 숨어있지, 요놈들. 오. <laughs> 다음 돌로. 오야, 한번 내렸어. 자, 요 돌로. <laughs>
다 내려갔다.
다 내려갔어. 아, 재밌다. 아따. 이쁘다. 얘네는 뭐 먹고 살지? 곤충 같은 거 먹고 사나? 그 연못에 넣어도 되겠다, 얘네. 쏘가리 먹이를 줘볼까?
오.
일단 그럼 집으로 가져갈래나.
쏘가리 먹이하기에는 아깝다.
쏘가리가 얘네를 먹을 수 있을까?
얘 귀한 거 아니야?
아, 뭘 귀에 이렇게 많이 잡혔니? 얘네가 계곡에 살아서 그러는데 경기도에서만 보호종이에요, 여러분. 이게 뭐야, 경기도에도 많은데 사실 왜 보호종이 됐는지 모르겠어요. 뭐 물론 남획되면 안 되지만 얘네는 가져가서 연못에 한번 넣어볼게요. 제가 요거 먹어봤자 뭐예요. 저는 저기 치킨이 더 좋아요. 자, 여러분 집으로. 자, 모조리 살려왔습니다. 자, 요놈들 일단 여기 큰 연못에 넣으면 쏘가리들이 먹을 것 같아요. 일단 한 마리 넣어볼게요. 먹나 안 먹나 봐야 돼요. 여기서 만약에 쏘가리들이 먹으면은 저쪽 작은 연못으로 넣어줄 겁니다. 적당한 놈 없나? 너 한번 들어가 봐라. 들어가 봐. 자. 먹었어.
어?
먹었어.
진짜로? 다 달려 나오는 거야?
먹었어.
오씨.
아, 안 되겠네요, 여러분. 여기 넣으면은 무조건 쏘가리가 먹을 것 같으니까.
자, 여기 작은 연못에 한번 키워볼게요. 미유기들이 이제 계곡에서 살다 보니까 계곡이나 이제 조금 이제 수온이 낮고 산소가 많은 곳에서 살다 보니까 아마 여기서 서식 환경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그래도 한번 넣어보고 잘 크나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지금 지하수라서 아마 pH는 어느 정도 맞을 것 같고, 수온하고 산소가 문제인데 산소도 충분합니다. 그래서 한번 잘 크나 한번 넣어서 키워보도록 할게요. 몇 마리야? 일단 돌로 무조건 파고들고 보내. 야, 좀 인사 좀 하고 가지. 일단 미유기 특성상 햇볕을 싫어하기 때문에 다 돌 밑으로 지금 들어갔습니다. 여기 대가리 보인다. 자, 여기는 이제 청태를 거의 다 제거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밤 되면은 요놈들이 나와서 활동하는 모습도 볼 수 있을 것 같고, 괜찮을 것 같아요. 한번 여기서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요놈들도 돌 밑에 숨어서 사는 어종이기 때문에 아마 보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. 밤에만 조금 볼 수 있을 거예요. 일단 미친 듯이 활개치고 있네. 돌, 어?
커졌으면 좋겠다. 컸으면 좋겠다.
그러니까 이제 여기도 먹이를 잡아줘야 돼. <laughs> 여기도 먹이를 잡아줘야 돼요.
응?
쏘가리도 잡아줘야 되고, 얘네,
미꾸라지 캐서, 아, 미꾸라지래. 지렁이를 캐서. 줘.
아니, 얘네는 좀 작은 물고기들 잡아다 주면은 얘네는 많이 먹지 않기 때문에 키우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. 새우도 있다. 새우 보이지?
응.
새우 보이지? 요 새우도 있고 여기 작은 물고기도 몇 마리 있거든요. 요거 먹으면서 잘 클 것 같아요. 일단 물이 잘 맞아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확인을 해봐야 돼요. 이제 며칠 있다가 확인해 보면은 물이 안 맞거나 그러면은 얘네들이 아마 죽을 거예요. 근데 뭐 단기간에 죽진 않고 그래도 한두 달 정도는 살더라고요. 물이 안 맞아도. 그래가지고 어쨌든 먹이 잡아다 주면서 한번 요놈들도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먹으려고 그랬는데 먹기에는 좀 그래요. <laughs> 자, 여러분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또 철원에서 이렇게 미유기를 한번 잡아봤네요. 경기도에서 잡으면 불법인데 또 철원에서 잡으면은 합법이다. 아, 좀 애매해요. 경기도에도 사실 미유기 많은데, 그쵸? 자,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고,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모두 안녕. 안녕히 계세요.
왜 나와 있어?
너 왜 나왔어, 박댕댕? 너 언제 나왔죠? 응? 여기서 왜 여기 왜 있죠? 아까. <laughs>
또 씻어야 돼.
나 가자. 댕댕.
갈망이 없어 보이는데?
야! 댕댕. 댕댕.
앉아. 앉아. 댕댕이 앉아. 앉아야지 주지. <laughs> 아이, 떨어기 땅에 떨어진 거 먹으면 지진데.
댕댕이 아닌 거 아니야?
어? 댕댕이가 맞습니다. 양말 신었잖아요. 가자. 들어가. 들어가.
들어가.
어추? 놀다 들어오라 그래, 오랜만에.
도망갔어.
놀다 들어와. 참나.
놀지도 않아. 저기 계속 누워있어.
너 이따 들어온다 그래도 안 들여보내줄 거야. <laughs>